너희는 혹시 이 세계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 이 이야기는 여신에 의해 갑작스레 이 세계에 소환된 세 용사가 현실로 돌아가기 위해 펼치는 치열하고도 처절한 이 세계의 이야기야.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말로만 듣던 이 세계?
살려줘!
나 집에 가고 싶어.
뭘, 너 감자는 뭐야? 맛있는 거 먹고 있네?
나 집에 가고 싶어.
나도 집 가고 싶어. 감자, 오, 좋아. 아, 그래서 집 어떻게 가?
아니, 여기가 이 세계냐고.
그러니까 야, 주변에 죄다 못생긴 남자애들밖에 없어.
아니, 다 징징이야. 여기 징징 이 세계?
아, 벌써부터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 이 세계에 대한 환상이 깨지기 시작했어. 아.
나는 하렘을 꿈꾸고 있었는데 이게 뭐야? 이 못생긴 애들 뭐냐고 이거.
집 보내주세요.
그러니까 집 가야 되는데. 야, 우리 근데 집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돼? 여신이 아까 얘기한 거 못 들었니?
그러니까 또 집중 안 했지 또.
던전 다 깨고 보스 잡으라며.
그래.
그래, 아는데 뭘.
그러니까 어떻게 how가 없잖아. 다짜고짜 그거 하래. 어떻게 하는데?
잘.
잘?
그래.
홀리 쉣이네. 안 되겠어. 일단 여기에 떨어진 거 파밍을 하자. 주변을 싹 한번 일단 둘러봐. 뭐가 있을 거야 아마. 그들은 마을을 돌아다니며 자원을 모았고 무언가 수상한 장소를 발견했어. 뭐야 여기 수상해 보이는 인챈트 테이블이 있는데? 딱 봐도 여기서 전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문 부여. 이거 책을 올리면 되나? 책을 올리자 그들의 운명을 결정지을 총 8개의 전직서가 나타났고 그 중에서도 늑대는 전사의 길을, 공난과 운수는 각각 마법사와 성기사의 길을 선택했지. 그렇게 그들은 각자에게 필요한 장비를 맞춰나가며 새로운 여정을 떠날 준비를 마쳤어.
장비 이거 맞췄더니 지도 받았어. 근데 보니까 저거 우민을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맞아. 이리로 가서 던전을 한번 깨보자. 우리의 첫 던전. 그들은 지도를 따라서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고 드디어 첫 번째 던전을 발견했어.
야, 오늘 한번 죽어보자.
내가 잡을게. 내가 전사요.
살려줘.
우와.
나 지금 죽게 생겼거든.
잠깐, 잠깐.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으아, 으아.
잠깐, 어우.
에, 으아.
야, 잠깐, 얘들 너무 안 돼?
살려줘, 살려줘. 한번 빠져, 한번 빠져.
우민들의 저항은 생각보다 거셌지만 그들은 침착하게 앞으로 나아갔어. 오케이. 안에 들어가자, 안에 들어가자.
오!
왜?
나 엑스칼리버를 얻어버렸어 또.
엑스칼리버?
전직하는 거야?
그니까 이제 마검사 되는 거야? 오, 진짜잖아.
그런가 봐.
엑스칼리버 뭐야?
오, 엑스칼리버 좀 멋있는데?
짱서요, 엑스칼리버.
그래.
다 데려와, 다 데려와.
작템 좀 버려. 작템 좀 버리고.
준비됐어?
오케이, 가자. 앞장서.
이게 날카로움 3의 무한주문이야.
오호, 마검사 좋은데?
하고 올라왔는데 아무도 없는데?
그니까 뭐 없다잉?
정리가 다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기 있는 건 다 깬 것 같아. 일단 밖으로 빠져.
아. 오, 저 피리 분다, 나팔 분다, 나팔 분다, 도망가.
뭐야. 그니까 나팔분데?
아, 몰라, 그냥 도망가.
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마검사 가라. 마검사 세구만. 집으로 가자. 뭐야, 계속 쫓아오나?
이거 겁나 부는 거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이 새끼야!
<laughs> 야!
<laughs> 얘가 보는 거였어. 그들은 무사히 첫 출정식을 마치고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어. 던전에서 얻은 경험치를 바탕으로 새로운 스킬도 배워가며 그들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지. 자, 봐봐. 토끼를 던져.
아니, 아픈데? 오!
이거 아프잖아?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순간 치유.
어,
자, 병 주고, 약 주고.
힐 좋은데? 기가 막힌데?
어, 뭐야?
어, 뭐야?
뭐, 칼 들고 마법을 써?
그니까 마검사인데 진짜? 어!
오, 피 하나도 안 달았는데?
안 아픈데? 어, 졸라 아픈데 잠깐만.
주변에 못 떠다녀.
어, 그니까 뭐 또 다닌다.
이게 스택인가봐. 비전 폭발.
어, 좋은데?
너 이거 줄까?
내놔. 멋있는 엑스칼리버. 오, 철 크레이모라네. 오, 11 데미지가?
오케이.
새로 얻은 스킬과 장비들을 바탕으로 그들은 새로운 던전을 찾기로 했어. 사막이요.
덥디더운 사막.
어, 얘들아, 나 빠졌어. 나 구해줘.
아, 뭐야.
호기심에 그만.
뭐야, 뭐. 우물 아니야?
<laughs> 이런 거에 빠지고 그러냐.
와우!
왜.
오, 뭐 있어, 이거 뭐야?
오, 뭐 있어. 저거야, 저거거든.
피라미드, 피라미드!
이거야! 가자! 피라미드로. 그들이 사막에서 처음 마주한 던전은 뱀의 형상을 지닌 피라미드였어.
혓바닥에 촉?
<laughs>
입구가 어디야, 근데? 코브라 입 아니야, 설마?
여기로 한번 가볼까? 오, 채굴 필요.
어, 뭐야. 아, 이거 건물 캐지 말라는 뜻인가 보네.
오, 깜짝, 깜짝이야.
아, 그러네. 한번 찾아보자.
어, 근데 설치는 되죠.
Yes.
<laughs> 아, 여기네.
오, 그러네.
일로와. 여기야. 여기야, 입구요.
와.
오, 뭐야? 오, 잠깐. 피라미드의 내부로 들어가자 수많은 허스크 무리들이 달려들었고 그들은 허스크 무리들을 피해 도망칠 방법을 찾고 있었지.
오, 여기 가운데 열렸어, 가운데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야, 일단 들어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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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근데 너무 많은데?
야, 일단 도망. 빨리. 야, 일단 내려간다, 난.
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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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한테 힐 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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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너무 많이 맞았어. 나 갑옷도 깨졌어, 지금.
<laughs> 힐이 빗나갔어.
이런 쉣.
<laughs> 5초 기다려.
오케이.
정리 완료.
어,
수수께끼를 풀자 숨겨진 비밀 통로가 모습을 드러냈어. 여기가 뭐지?
미쳤네, 여기.
그들은 여러가지 장애물들을 넘으며 장비를 재정비했고 숨겨진 파라오의 마스크를 발견할 수 있었어. 일단 우리 그럼 첫 번째 던전인 파라오 던전 깼다. 도망쳐! 오케이, 탈출이야. 아, 여기 너무 지겨워. 마침 주변에 있던 사막마을에서 그들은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 있었어. 나 사기저항 외침 배웠어. 우와.
뭐야?
이렇게 소리를 질러.
소리 지르면 공격 피해 20% 줄어든대.
바보네, 그냥.
한층 더 강해진 그들은 다음 던전으로 가기 위해 필요한 전리품들을 구한 후 길을 안내해주는 눈을 제작했어. 그들은 그 눈을 따라서 더욱 깊은 곳으로 내려갔고 그러던 찰나. 오!
죽음을 초월한 자. 내 불사의 토템. 우여곡절 끝에 그들은 다음 던전을 발견할 수 있었고 그곳엔 심상치 않은 무언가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지.
아, 그냥 아주 야르끼끼구만.
Yes.
오! 와, 뭐야?
오!
동굴에 숨어 사는 괴생명체, 일명 공허의 꽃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어.
꽃, 진짜 blossom.
내가 몸박할게. 사기좋아 외침. 때려, 때려, 때려. 오!
맹취, 맹취. 아, 가까이 너무 붙으면 안 된다. 가시, 가시, 가시.
너무 붙으면 안 돼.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몰라, 몰라, 몰라.
막 주변에서,
무빙, 무빙? 잠깐, 아! 독이야, 독, 독, 독.
주변에 이 꽃에서 뭐 가져가는데, 이거 깰게?
꽃 부숴, 꽃 부숴, 꽃 부숴.
꽃 부숴, 꽃 부숴.
아, 피 채우네, 저거 안 부수면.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그냥 벗어나, 거리 벗어나, 거리 벗어나.
아으씨.
사기좋아 외침.
그냥 불 또 써졌는데?
어? 너씨 레이저 맛 좀 봐라.
아, 근데 이게 잡겠다.
잡을 수 있어, 이거. 오우, 씨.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Yes.
나이스.
오, 뭐 많이 나왔는데?
됐다.
오, 더, 개 좋아 보이는 거 나온다.
강력한 보스였던 만큼 주어진 전리품도 강력했지만 아쉽게도 그들에게 맞는 장비는 없었어. 공허의 꽃을 잡으며 보스의 강력함을 깨달은 그들은 더욱 강해지기 위해 전리품이 많은 타워를 탐색하기로 했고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지만 이미 강력한 보스를 경험한 그들에겐 그렇게 큰 위협이 되진 못했지. 타워에서 전리품들을 얻어준 후 그들은 사막의 어느 한 오두막에서 재정비를 하기로 했어.
오, 야르.
Yes.
이거 완전 야르끼끼잖아. 자, 얘들아, 수여식 있겠습니다. 하나, 둘.
저요.
골드! 어디 이게 봐볼까? Oh my god,
Yes.
하나.
fucking shit!
꿀인데?
재정비를 모두 마친 그들은 새로운 지형에서 던전을 찾으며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갔고 최종 보스를 잡기 위한 눈의 재료들을 찾기 시작했어. 뭔가 이거 뚫으면 위에 올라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 뭐야, 위에 있다! 찾았죠?
나이스.
오! 야, 이건 잠깐만, 이건 좀 위험해 보여.
오, 발판, 발판, 발판. 발판 부수면 되잖아. 아, 근데 한번 밟아보고 싶지, 왜?
밟아보자.
<laughs> 야, 밑에 뭐 있는데? 오, 뭐 redstone 개 깔려있어. 뭐야?
오! 밟아볼까?
한번 밟아봐.
오!
오, 오, 오!
누가 밟으라 했어.
아, 나도 맞았네. 아, 이거. 스톤 아이돌.
오, 또라로 방인데?
오!
됐다, 됐다. 뭐 열렸어.
나이스.
나이스.
와! 여기 봐봐. 무슨 보물 문이 완전 금고야, 금고.
오, 뭐야? 타블렛? 최종 보스를 잡기 위해선 총 9개의 눈이 필요했고 그들은 새로운 눈을 만들기 위해 또다시 탐사를 시작했지.
여기야.
야, 잠깐만. 밑에, 와, 야, 잠깐 밑에 개 높아, 아래.
응? 오씨.
나 멋있는 거 보여줄까? 오! 오! 아래 물이 있네? <laughs> 그냥 떨어져!
아, 뭐야?
아, 그래? 예.
오! 좋아요.
물이었구나, 이거. 왜?
오, 야, 잠깐만.
오, 박쥐.
뭐야. 아이, 깜짝.
오, 뭐야, 뭐야.
아, 그것 좀 하지 말라고. 아이, 왜 쏘는 거야?
<laughs> 형? Creeper다.
동남이 creeper 죽여.
뭐야? 뭔가 찾아야 되나 본데? 저기 뭐 열쇠 같은 거 나왔어.
맛있는 거 하나도 안 나와.
열쇠 같은 거 나왔어?
Creeping key라는 걸 3개 얻었습니다. 여기 하나씩 드릴게요.
나 금고 열었어. 어, 그러네.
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에센스 얻었다. 탐사를 하며 얻은 레벨로 그들은 마지막 스킬을 해금하기 위해 시작의 마을로 돌아왔어. 야, 돌진이구만. 돌진 배워볼게요.
하여튼간에 무식하구만.
오, 별론데. 뭐야, 그냥 진짜 돌진이네?
나 좀 좋은 거 얻은 것 같아.
뭔데?
6블럭 내 대상과 주변 적에게 9.3의 피해를 주고 3초 동안 기절.
오, 기절 좋다.
나는요, 보여드릴까요? 이거 무슨 스킬인지?
네, 스킬 자랑 타임.
오, 레이저네?
오, 벨코즈, 벨코즈.
오, 좀 깐진한다. 그렇게 스킬을 모두 획득한 그들은 눈의 재료들을 모두 찾아 하나둘씩 눈을 제작해 나아갔고, 그렇게 모은 눈들을 모두 합쳐서 최종 형태의 눈을 완성했어. 그러자 어!
너!
이게 여기 뭐야?
엔드인데?
우리 소환당했어.
약간? 나가볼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떠보니 그들은 이미 엔더월드로 이동된 상태였고.
와, 잠깐만. 잠깐만.
왜?
올라가봐.
와, 뭐야. 개멋있다.
우와, 뭐야 이게? 위로 올라오자 눈에 보이는 건 수상한 건축물과 첨탑뿐이었어. 성인데?
우와.
약간 그 엔더 드래곤 잡는 그거랑 약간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다, 근데.
어, 저기 뭐 있어?
그 수정 있어, 수정. 엔드 크리스탈.
여기 최종 보스 있는 건가? 오! 저거 뭐야?
근데 위에 뭐 연결돼 있어.
어어어어.
오! 보스, 최종 보스인가?
깨봐?
오!
깨봐?
오! 가까이 다가가자 무언가를 소환하려는 듯한 심상치 않은 의식이 시작됐지.
야, 이거 진아 기다려줘야 돼? 그냥 부숴버리자. <laughs>
<laughs> 오, 뭐야?
와, 뭐야.
모든 첨탑과 수정이 연결된 바로 그 순간. 와, 엔더 드래곤! 오, 엔더 드래곤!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막, 와, 지린다.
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것도 패턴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것도 그거 생겼다. 그거 주변에 그 흑요석 탑의 수정, 엔드 크리스탈.
어, 저 수정을 깨야 되는 것 같은데?
나 블록이 없는데, 싸간?
그니까 나도.
잠깐만.
이거 공남 그거 해줄 수 있나? 공남 마법사잖아.
원거리로 부술 수 있어.
어.
어어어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9개, 9개.
어어.
어!
파동 뭐야, 파동.
그니까? 어! 어! 어!
흔들려, 막 흔들려.
아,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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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우와, 오, 뭐야.
얘들아, 잘 버티고 있어. 너네 탱커잖아.
어.
나 이거 오면 때릴게. 나 이거 위에 올라와 있어. 여기 대기 중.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얘기하고 있어.
오케이, 6개.
아, 여신님이 우리를 소환한 이유가 있었어.
왜?
왜?
엔더 드래곤 존나 쉽잖아.
<laughs> 그지, 깜이긴 해.
아니, 뭐, 매일 하던 거긴 하지.
오케이, 2개 남았다.
내가 이건 내가 부술게.
오케이. 오케이. 오, 다 부서졌다.
내려와, 내려오라고.
안 타는데?
오, 뭐야. 오!
이 무빙 왜 이래?
오, 그니까. 오!
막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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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몸통박치기를 하는데?
와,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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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와, 저 죽을 뻔했다. 야, 쟤 어떻게 때려야 되지? 난 때릴 수가 없는데?
역시 사리고 있어야겠다, 여기 이렇게.
오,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오!
못 쐈어, 나한테, 오.
어, 브레스.
레이저빙!
오케이. 공감 잘한다. 오!
뭐지?
어이, 브레스 겁나 쏴, 잠깐만.
죽을 뻔했어. 아니, 브레스 때문에 때릴 수가 없네?
아, 진짜 전사 감수성이 살아나는데? 파동, 파동, 파동.
어, 뭐야?
힐! 나이스, 나이스, 공남.
반피 깠어, 반피 깠어.
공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잠깐, 저거.
일로 오라고, 이 자식아.
오나? 내려오나? 나 엔더 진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오.
와우, 또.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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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뭐야?
왜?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몇 마리야?
잠깐만, 잠깐만.
우와, 잠깐.
아, 블럭 좀 많이 챙겨올걸.
지금 블럭 해놓자.
그래, 할 거 없을 때 우리 <laughs> 블럭 약해.
지금 공남이 딜하고 우리는 저기 올라와서 준비하자.
나는 힘법사, 마법궁수, 뭐든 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서 대기해야겠다, 이렇게. 오, 아우, 브레스. 야, 이건 양아치. 너무 양아치잖아.
여기로, 여기로, 늑대, 늑대 여기로 와봐.
어디, 어디, 어디?
그, 안쪽, 안쪽, 안쪽.
안쪽? 지금이다. 지금 이게야.
아, 때리면 그냥 개패는 중, 개패는 중.
나 펜 중. 지금 기야.
나이스, 나이스, 거기다, 거기다, 거기다.
거기다, 아!
아까비. 공남 해줘.
아깝다.
아, 해줄게. 어디야, 어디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잡나?
오, 마지막 한 대, 한 대, 한 대.
오! 마지막 한 대. 오케이, 내려온다, 내려온다. 준비, 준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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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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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 준비, 준비, 내려온다.
죽여, 죽여, 죽여!
내가 잡을게.
내려! 나 비행 걸림.
평타! 잡았어!
와!
Nice!
잡았어! 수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최종 보스인 엔더 드래곤을 처치할 수 있었지. 우리가 잡았어, 엔더 드래곤을.
Nice.
와.
어때? 내 찌찌빔 어땠어?
그니까 기가 막힌데 찌찌빔?
쓰레기인 줄 알았던 마법사가 이 세계에서 최강!
<laughs> 우리 이제 집으로 갈 수 있어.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드디어!
자, 이 세계에서 떠나고 이제 집으로 가자! 가자!
금자!
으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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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꿈이었잖아. 오늘 들려준 이야기는 어땠어? 재밌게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늑대의 다양한 모습을 보고 싶다면 멤버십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 아우.